탈북자 대표 박상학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이제 금방 우리 국방TV 신인균 대표님께서 대한민국의 50대 519들 다 썩었다, 형편없는 인간들이다 했는데 전 좀 섭섭하네요. 저도 50대인데 다행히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예, 연설하고 식사 기도는 짧으면 좋다고 해서요. 저는 짧게 얘기하고 갈게요. 며칠 전에 제가 북한에 있는 우리 친구들한테 휴민들 통해서 물어봤습니다. 야, 이 김정은이 조용하노? 물어봤더니 그래요. 아니, 형님 그거 모르세요? 남조선에서 난리 났다고 하는데, 그래서 김영철이 그 총정찰국장을 불렀대요, 한 달 전에. 근데 총정찰국장 김영철이 김정은이가 하는 말, 남조선이 이번에 뒤집어진다. 예? 장군님, 쳐들어갈 준비를 합시다. 그랬더니 자, 이 김정은이 오늘 배 볼록 나가지고도 대가리 도는 거야. 야야, 무슨 헛소리 아니냐? 조금 기다려봐. 내 보기에는 아닌 것 같던데? 대단한 놈이야, 김정은이. 그놈이 제대로 본 거야. 우리 국민의 힘인지 국민의 힘인지 이 108명의 국회의원들도 못 본 걸 어떻게 우리 주석이 김정은이 그렇게 봅니까? 우리 4,400만 유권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주석 김정은이다 하는 걸 왜 우리 유권자들 모릅니까? 왜 190명 저 빨개 새끼들 뽑아다가 나라를 이렇게 뒤집었습니까? 제가 오죽하면 국회 정면 나가서 여기가 최고인민회라고 했습니까? 이 이재명을 비롯한 더불어공산당을 짓밟아 쳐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개새끼들.
너무 25년 됐습니다. 대한민국 온 지. 25년보다 매해 매해 파래지는 게 아니고 점점 빨개지세요. 역으로 김정은이 핵을 쥐고 우리 대한민국을 먹겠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북한으로 확산돼서 전광훈 목사님이 그렇게 부르짖는 자유통일이 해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지금이라도 5천만 국민이 일어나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저 위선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이적 이재명을 끌어내서 이 자리에서 처단해야 됩니다.
처단하라!
우리 민족의 반역자 역적 이재명을 처단하자.
처단하라!
김정은 세습 독재 쓸어버리자. 감사합니다.